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십일.
시몬아, 이거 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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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다음에?
십일.
아니야, 그 다음에?
십일.
십일이야? 아, 알겠어. 이십삼.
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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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구십, 육십, 이십이, 육십이, 육십삼.
어, 어, 어. 이거 안 닦아도 돼, 시몬아. 입 깨끗해. 육십.
아니. <laughs>
저 지금 포인트가 지금 이만 이천팔백 포인트 됐거든요.
어, 음,
나 녹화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엄마, 언니, 어,
육십일. 육십일부터.
육십일, 육십일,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팔십구다 또 구십이죠?
깨끗해. 하지 마. 음.
구십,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예, 좀 많이 크냐?
음.
백!
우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이거 여섯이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열둘, 열셋.
열하나 잘하네. 여, 여다나, 여다나 하지 않았어? 시몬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열둘.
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열 하나는 안 했어요.
어, 열하나 잘하네, 이제. 여다나 그랬잖아, 시몬. 여다.